저도 한번 경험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사 잘 놓는다면서요. 그래서 주사를 해드렸더니 이게 되겠어? 했는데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씻은 듯이 나았다. 그러고 사라지시더라고요.
<laughs> 왜 자꾸 병관 원장님 환자들은 자꾸 사라져요?
안녕하세요. 시원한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허리디스크 치료 방법이 수술, 물리치료 외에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비교적 간단하지만 효과적이면서 쉽게 쉽게 해볼 수 있는 주사치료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주사치료의 기본 원리는 약물을 신경염증 부위에 주입하면서 염증을 완화시키면서 유착 방지제 같은 약물을 사용해서 재발 방지까지 해볼 수 있고, 주사 바늘로 하다 보니까 환자 몸에 끼치는 피해도 적으면서 조직 안정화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치료입니다.
주사 치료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시술하는 것도 어찌 보면 선생님들마다 조금 또 생각이 다르실 수 있고, 구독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주사 치료를 받아보고 하셨을 텐데, 오늘 거기에 대해 가지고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주사치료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정확히 시술 이름을 말씀드리면 신경차단술이죠. 네, 신경차단술이다라고 혹은 뭐 신경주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신경차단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그런 건 아니고요. 놓는 부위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도 여러 번 영상에서 얘기 드렸지만 신경은 그 해당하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 해당되는 영역 쪽에 어, 통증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어서 그쪽에 병변이 의심된다면 그 마디의 추간공 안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가지고 거의 이제 빠져나오는 신경이 있는 데다가 주사약을 넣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허리 쪽에 이제 통증이 이제 심하게 있다, 후지 내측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찌 보면 이제 감각신경의 일종이죠. 운동신경에서 빠져나오는 그 감각신경 있는 데다가 주사를 이렇게 또 해드리기도 하고, 우리 척추 뒤쪽에 있는 잡아주는 후관절 혹은 뭐 골반관절에도 주사를 하기도 하고요. 관절끼리 서로 이제 맞닿으면서 생기는 통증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데다가 주사를 해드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흔히 하는 주사법은 아닌데 디스크 내장증 이런 분들은 디스크 안쪽에다가 직접 약물 주입하는 디스크 내 신경 차단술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근육 주사라고들 하는 근막 자극 주사 같은 것도 흔히 하는 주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육 주사들 중에서도 척추랑 연관되어 있는 질환들 중에서 뭐 이상근 증후군이나 이런 분들은 이상근 쪽에다 저희가 주사를 하기도 하고 장요근 쪽에 주사를 하는 경우도 흔하고요.
아주 드문 주사로는 교감신경 차단술이 있어요. 디스크가 딱 원인이 아닌데 만성적인 통증에 시달리거나 아니면 뭐 실조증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 교감신경 차단술을 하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서 주사 맞으면은 어느 정도 가나요? 이런 질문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설명 보통 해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최소 간격 이 주.
굉장히 좀 길게 잡죠. 환자분 증상이 좋아지면 사실 추가로 더 맞을 필요가 없겠죠. 결국은 증상을 조절하기 위한 주사니까. 그래서 증상 때문에 얼마의 간격을 정해두는 건 아닌 것 같고, 안에 들어가는 약 때문에 이제 간격을 좀 어느 정도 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약 중에는 항상 물어보시는 거, 이 주사에 스테로이드가 들어가나요? 라고 물어보시잖아요. 스테로이드가 잘 쓰면 굉장히 좋은 약이지만 너무 이제 과량으로 쓰게 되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가 어느 정도 몸속에서 완전히 분해가 되는 시간 플러스 일주일에 쉬는 시간 플러스 이 약이 이제 들어가서 보통 작용하는 게 저희가 보통 한 이 주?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나야 어느 정도 증상이 좀 좋아지잖아요. 물론 주사 맞고 바로 좋아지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서 보통 저는 이 주 간격으로 설명을 드리긴 합니다.
저는 조금 짧은데 일주일 간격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통증을 봐가면서 조절을 하는데, 주사를 맞으면 한 삼, 사 일은 효과를 아직 못 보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아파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시-, 그 시간이 지나면 보통 일주일 뒤에 다시 딱 왔을 때 증상이 거의 대부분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딱 일주일 간격으로 잡아서 합니다.
그러면은 치료했던 환자분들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 있으시면은 하나씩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제가 자꾸 마비무새가 돼가는 것 같은데 <laughs> 통증이 좋아지는 거랑 사실은 병이 더 진행을 해서 감각이 떨어지는 거를 되게 혼돈을 하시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디스크가 심하게 터져나와 있으셨는데 다른 병원에서 이제 좀 계속 주사 치료를 쭉 받으신 거죠. 그러다가 저한테 오셨을 때는 딱 발목에 진짜 힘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오셨던 환자분이 있으셨거든요. 이제 거기 원장님도 딱 오셨는데 힘이 떨어지니까 이제 놀라서 저한테 바로 보내주신 건데, 좀 더 이렇게 빨리 오셨으면 지금 약간 아직도 마비가 다 안 풀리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주사 치료가 참 좋은 치료인데 면밀하게 관찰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건 정말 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아마 다 비슷한 경험인데, 주사를 하고 통증이 좋아지니까 자기가 마비되는 건 개의치 않는 분들 한 번씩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래가지고 마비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자기는 꼭 한번 주사를 맞아보고 했으면 좋겠다, 난 아직 수술이 두렵다 해서 주사를 해드렸는데 이게 잘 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마비는 그대로신데 통증이 없어지셔가지고 통증이 없지만 마비는 수술하셔야 된다 했더니 안 아픈데 왜 하냐고, 그리고 저를 떠나버리셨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어, 너무 안타깝다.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안 돌아오실 것 같은데 많이 걱정되시면 꼭 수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허리 주사하면은 이제 좀 안전하고 쉽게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사 치료에도 부작용들이 있을 것 같은데 각자 경험한 부작용이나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부작용부터 해서 좀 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메피바카인이라는 약을 주로 많이 쓰는데, 그 성분의 약으로 이제 시술을 했는데 환자분이 확 진짜 갑자기 경련을 하시면서, 저도 이제 처음 경험을 했어가지고 부랴부랴 막 이렇게 논문도 좀 찾아보고 했었는데, 실제로 그 메피바카인이라는 약물의 부작용으로 경련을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 자체의 알레르기라든지 아니면 약의 부작용이 있으시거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많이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경험해 본 거는 일단 주사제 쓰는 게 로피바카인이나 부피바카인, 리도카인 계열인데, 어떤 분은 주사만 맞으면 기절을 한대요. 그게 이제 리도카인 독성에 의한 이제 특이적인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병원에서 주사를, 그래서 이제 주사 치료를 제외하고 치료를 했던 분이고, 그분은 한 번은 또 이제 부피바카인 주사였던 것 같은데 신경독성을 경험한 환자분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보통은 그렇지 않는데 이게 척추가 전방전이증이 심하다 보면 신경이 좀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높이랑 안 맞는 경우. 그래서 삼 년 전에 주사를 맞았던 분인데 주사를 맞을 당시에 딱 맞자마자 다리가 마비가 왔었대요. 그걸 회복하는데 이 년이 <laughs> 걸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셨을 때도 주사에 대한 거부감이 너무 심했어요. 근데 수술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통증 너무 심하고 주사를 한 번만 해보자 했는데, 아, 자기는 삼 년 전에 <laughs> 장애를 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저도 좀 겁났거든요. 왜냐면 부작용 한 번 있었으니까. 근데 이거를 수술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주사 맞으면 좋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주사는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맞아보자 <laughs> 했는데 그분이 이제 그 맞고 엄청 좋아졌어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쪽 병원이랑 뭔가 약이, 유범석 원장님 쓰는 약이 조금 달랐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물론 약제 부작용도 있겠지만은 시술하는 과정에서 이제 문제 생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경막외 신경 차단술 같은 거 하다가 신경막 자체를 이렇게 뚫어버리는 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일, 제일 싫어요.
예, 이렇게 뚫려면 대부분은 주사 바늘이기 때문에 자연 회복이 되지만은 가끔씩 이게 열리면서 계속 뇌척수액이 새면서 그 자리에 이제 결국은 blood patching이라고 하죠. 정맥혈을 뽑아서 같은 주사법으로 해서 바로 피로 이제 구멍을 막는 시술을 하기도 했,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도 뭐 주사로 인한 다른 부작용 같은 거.
뭐 이것저것 있는데 뭐 감염이 사실 저는 아무래도 다른 데서 하고 감염돼서 오는 경우가 모이는 곳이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런 곳이기도 하고 해서 감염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고, 드물게 있는 거긴 한데 아까 약 부작용 얘기하셨는데 약 부작용으로 원인을 잘 모르기는 하는데 뭔가 원인 미상의 척수염 같은 게 생겨서 경미하더라도 뭔가 하지 전체적으로 혹은 뭐 몸 전신 전체적으로 이상이 생기고 엠알아이 찍어보면은 실제로 횡단성 척수염처럼 뭔가 척수염 신호 변화 같은 것도 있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매우 드물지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없지 않을까요?
어, 갑자기 앞으로 주사 치료하는 게 굉장히 무서워지는.
무서운 얘기들을 나눴는데 그래도 뭐 기준점은 별로 변하진 않을 것 같은데, 주사와 수술 뭐 이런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마비무새입니다. 네, 그래서 마비가 있으면 주사고 뭐고 안 됩니다. 그냥 수술하셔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통상적으로 오시는 이제 허리 통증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내측지 차단술 이런 걸 이제 해드리면 이제 허리 통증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컨트롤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치료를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명확한, 좀 해결되지 않는 통증, 그다음에 마비가 왔거나 명확한 신경 손상이 보인다, 이거는 어차피 열 번을 맞든 스무 번을 맞든 다시 반복되는 통증일 것 같다, 이러면 수술을 권유를 합니다.
저도 비슷한 것 같은데 통증이 제일 기준이죠. 그래서 사진이 같더라도 통증을 느낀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견딜 수 있으시겠어요? 먼저 물어보고, 견딜 수 없어요 그러면은 주사로 하고, 대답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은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먼저 해보고 안 되겠다 싶을 때 하는 편이고, 마비가 있거나 이미 다른 곳에서 주사 치료를 많이 하고 오신 분들은 제가 한들 또 아프실 거기 때문에 수술을 좀 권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첨언 드리자면은 주사 치료 자체가 사실은 기술적으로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의사가 주사를 잘 못 놓기 때문에 내 병, 내가 안, 아픈 게 없어지지 않는 게 아니고 안쪽에 문제가 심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병원에서 두세 번 치료를 받았을 때 반응이 없으시면은 옆 병원 가셔서 주사를 맞기보다는 정밀 검사를 해서 안쪽 상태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되게 당황스러울 때 있어요. 이 집 주사 잘 놓는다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사 맛집이 되는 경우도 있죠. 저도 한번 경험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사 잘 놓는다면서요? 그래서 주사를 해드렸더니 이게 되겠어? 했는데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씻은 듯이 나았다고 그러고 사라지시더라고요.
<laughs> 왜 자꾸 병관 원장님 환자들은 자꾸 사라져요? <laughs> 아니, 얼마나 치료를 잘해드리면 다시 안 오시는 거예요?
많이 걱정되시면 꼭 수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허리디스크 주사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허리 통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요. 주사치료는 분명히 큰 도움 드릴 수 있는 치료 방법의 하나고, 다만 중요한 거는 주사치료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사치료는 이제 급성 통증을 해결하고 염증을 해결하는 방법일 뿐이지 원인을 교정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건 생활습관 교정, 그리고 꾸준한 운동 등을 통해서 척추 건강을 지키고 척추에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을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척추 건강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꼼꼼히 읽어보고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